자, 일단은 우렁찬 꼬리입니다. 어, 벽 플레이를 하려나? 저 상대의 멸망의 노래. 나와 생각이 같구나. 저주. 저주나 받아라. 자, 상대에게 저주를 걸어놨습니다. 아! 앙코르까지 있어? 이건 변수다. 가재장군으로 교체하겠습니다. 역시 스텔스로 기띠는 지켰다이. 상대 저주받고 있죠. 자, 상태 빠지고 오지상, 아저씨란 뜻인가요? 자, 일단 용춤턴은 잡았어요. 그리고 이 친구에게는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열매를 먹어야지 이제 조금 활약을 할 수가 있는 친구인데 열매를 탁 떨한다면요. 그리고 인파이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용춤 지금 힘 발휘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집게 햄마 맛이 어때이. 그리고 이제 우렁찬 꼬리만 남아있죠. 네? 뭐야? 겁나 빠르네. 섀도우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가재장군 이 정도면 활약했죠. 일단 가라르 썬더예요. 그리고 전 데로트입니다. 개척하기. 음, 일단 상대가 뒤를 바라보는 판단을 했어요. 그러면 뒤를 없게 만들어줘야겠죠. 도깨비불. 화상 맛은 어때? 브레이브버드. 하지만 지금 이미 화상이 걸려있는 상황. 상대의 공격력 매우 약해졌습니다. 그리고 씨 뿌리기까지. 자, 상대는 이러면 씨 뿌리기에 흡수 데미지 그리고 화상 데미지까지 입습니다. 썬더 빠집니다. 그리고 가라르 파이어. 근데 이러면 여기서 가지장군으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어, 타오르는 분노가 날아오거든요. 그리고 파이어 빠지고 많이 망가져 있는 썬더를 먹잇감으로 내주죠. 음, 이 판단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라르 파이어. 집게 햄마. 와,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왜냐면 이런 발끈이 안 터지거든요. 이제 터지죠. 와, 정말 가장 베스트인 상황이죠.
이런 발끈 한 번 더 발동도 안 되고요. 가재장군 왜 이렇게 빠르죠? 왜냐? 스카프기 때문에. 어? 야, 이러면 상대 빡치죠. 에슬이 빗나갔거든요. 근데 확실히 적응력이라서 딜이 굉장히 강력하긴 해요. 아, 이번에 내가 빗나갔네. 근데 이러면은 야, 어느 정도 앞뒤기 가죠. 어, 서로 한 번씩 빗나갔기 때문에. 그리고 무쇠무인입니다. 이거 소울 크래시 쓰시면 안 됩니다. 쓰면 큰일 나요. 왜냐면 상대 특성이 승기일 거라서. 아, 이런 씨. 이러면 그냥 때리는 게 나을 뻔했네. <laughs> 안돼. 괜찮아. 부가효과만 안 터지면 뭐. 길동무 맛은 어때? 맛 어떠냐고. 그렇지. 자, 그리고 길동무로 프리저도 때려갑니다. 적응력 가재장군과 무쇠무인의 콜라보레이션.